안 눌러요.
어? 진짜 이거를 잘 맞았는데,
잘 맞았는데. 소리도 좋아.
굉장히.
원래 그런 거예요. 인식 안 하면 왠지 들어갔을 것 같고.
아니, 안 들어갔는데 막 올라는 있어. 내 이건 잘 못 치잖아. 어우, 괜찮다, 방금.
항상 잘 맞은 뒤에 말 안 해도 알죠?
아, 진짜 입을 벌려 무서워.
오, 좋은데요?
끼어 있어, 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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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, 끼어.
뛰어서 그런 거야?
Concede 버디는 아니겠죠?
끼어. 갔다, 갔다, 갔다.
그만, 그만, 그만.
야,
아, concede 버디예요.
나이스!
와, 나 6번! 나 처음으로 잘 맞았어.
왼쪽 조금만 더 봤어도.
끼지 마.
아, 나이스.
왼쪽.
나이스.
아, 이거 전 여기서 실수하면 잘못하면 더블 가요.
깨졌다고?
그런 거 같은데?
봐봐.